오늘날 산타모니카 지역에서 또 무차별 총격이 발생했습니다. 용의자를 포함해 현재까지 모두 7명이 숨졌습니다. 보도에 전용 기자입니다. 한인 학생들도 많이 재학 중인 LA 산타모니카 칼러지에서 무차별 총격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오늘날 11시 45분쯤 캠퍼스 부근 가정집과 대학 도서관 등지에서 무장 계안이 반자동 소총을 무차별 난사했습니다. the suspect headed toward the library uh, shot a woman on the campus just before entering the library accosted a number of patrons inside the library and attempted to shoot at them the officers came in and directly engaged the suspect and he was shot and killed on the scene 경찰은 대학도서관에 난입한 용의자를 총격전 끝에 사살했습니다. 경찰은, 가정집에서 시작된 총격이 용의자가경찰에쫓기면서 산타모니카 칼러지까지 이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또 다른 용의자가 있을 수 있다고 보고 수색 작전을 계속 벌이고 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총격이 발생할 당시 부근 지역에서 후원 모금 활동을 벌이고 있어서 한때 경호팀들을 긴장시켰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